생각하세요.
저 아직 방송까지 한 시간 삼십사 분 남았거든요. 님들, 님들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기다려보세요. 님들 막 채팅 쳐봐요. 막, 막 숫자 막 아무거나 막 쳐봐요. 어, 아무거나 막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여러분, 제가 아까 뭐 한다 그랬죠? 감상문 추첨한다 그랬지? <laughs> 아까 내가 연주한 거 감상문 듣는다 했죠? 혹시 얘기하지 말고 내가 한 명 투표해갖고 저기 감상문, 감상문 쓰게 할 거예요. 감상문. 음. 치지 마. 딱 가만히 있어. 어디 가려고? 어디? 앉아. 앉아. 장전돼 있어. 지금 장전돼 있어. 앉아. 앉아. 마감 누릅니다. 마감. 이게 마감. 추첨! 흥민님! <laughs> 나와.
저, 저는 사람이 아님 니은 공일공일공일공일일공일.
뭔, 뭔 사람이 아니야. 뭔 사람이 아니야. 나와. 어, 흥민님?
아.
아, 아, 아. 어, 당첨됐습니다.
시부레.
<laughs> 뭘 씨부래야, 뭐가. 어디, 오천자 이내로, 오천자 이내로 한번, 어, 말씀해보세요.
망했다.
뭘 망했다야. 아니야. 긍정적으로 생각해요. 이런 기회 흔치 않아요. 어? 수많은 사람 앞에서 자기의 느낀 점을 말하는 기회가 많지 않아요, 살면서. 어여, 말해보세요. 네, 말해보세요. 나만 <laughs> 아니면 돼. 여기서 나오죠? 어, 여기서 개인주의 그냥 확실하죠? 나만 아니면 되는 거죠. 야, 빨리! <laughs> 너 임마 자식아! 빨리! 디스코드로, 디스코드로 전화 건다. 흥민 나와, 빨리!
마치 물분자가 수소결합을 이루는 듯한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.
<laughs> 뭐라, 뭔 소리야, 이게? 이거 칭찬, 칭찬이죠? 물 분자가 수소 <laughs> 결합 이러는 듯, 뭘, 뭔 소리야, 야.
이해 못했쥬.
어, 이해 못했어!
히읗.
어, 뭘, 뭘. 한 명으로 할 수 없지. 두 명 간다. 어? 그렇게 안일한 생각을 갖고 살면 어떡합니까? 예? 그렇게 안일한 생각을 갖고 살면 어떡해요?
아!
일루미아 공사오삼.
<laughs> 나오세요.
아, 아.
아, <laughs> 당첨되셨습니다. 어, 어디 제가 만족할 만한 감상평을 한번 내놓아 보세요. 야, 엄청난 추천인 거. 여러분, 이게 치킨을 <laughs> 디브레 진짜.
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.
아, <laughs> 백 점 뭐야. 간단 명료했지만 어쨌든 어, 아름다웠다. 어, 아름다웠다. 오케이. 음. 여러분, 아직 안심하지 마세요. 제 방송은 아직 한 시간 이십칠 분 남았다는 사실, 어, 아직 피아노 두 번이나 칠 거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, 어, 제 방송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발코님 감사합니다. 당첨 안 된 여러분. <laughs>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
어쩌면 좋아.
어, 감사합니다.